오늘은 귀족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귀족수술이라는 건요, 어떻게 명명되었냐면은 어, 코 옆에 이 함몰이 너무 심해지면 팔자주름이 이제 시작되는 그 부위가 되거든요. 그것이 움푹 들어가면 어, 좀 곤궁해 보인다, 그 다음에 좀 빈궁해 보인다, 이런 뜻으로 이 부분을 올려서 좀 부유해 보인다, 귀족처럼 보인다, 이렇게 해서 귀족수술이라는 명명을 붙였어요. 사실은 어, 코 옆에 있는 함몰된 부위를 어, 융기시키는 그런 수술이죠. 근데 이 수술은 어떻게 하냐면 입속으로 들어가서 얼굴 뼈 위에다가 보형물을 삽입해서 이걸 올리게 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필러로 이 코 옆에 부분을 필러로 채워서 올리는 방법이 또 하나가 있어요. 그런데 어, 이 뼈 위에 이 안쪽으로 이제 안면 혈관이 중요한 것이 지나가기 때문에 필러를 과하게 맞으면 그 혈관에 좀 지장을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필러를 맞는 것보다는 귀족 수술을 하는 것이 효과가 더 좋고 안전하다고 하겠습니다. 귀족 수술은 입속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흉터는 하나도 없고요. 안 보이는 거죠. 없는 게 아니라 입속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이고, 또 귀족 수술의 회복 기간은 뭐 한 일 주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. 어, 이 부분은 이제 흉터가 입속으로 감춰지기 때문에 바로 화장이 가능하시거든요. 그래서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겠어요. 관리법은 입속으로 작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창이 열리기 때문에 어, 구강의 위생을 이제 관리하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뭐 가글 같은 거를 하시도록 저희들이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귀족 수술은 코 옆에 함몰이 너무 심한 경우에 입속으로 보형물을 삽입해서 코 옆에 함몰 부위를 융기시키는 그런 수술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귀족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